2월 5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르코복음 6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2 제자를 불러 더러운 악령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셨다. 그리고 여행하는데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지니지 말라고 하시며 먹을 것이나 자루도 가지지 말고 전대에 돈도 지니지 말며 신발은 신고 있는 것을 그대로 신고 속옷은 두 벌씩 껴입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디서 누구의 집에 들어가든지 그 고장을 떠나기까지 그 집에 머물러 있어라. 그러나 너희를 환영하지 않거나 너희의 말을 듣지 않는 고장이 있거든 그곳을 떠나면서 그들에게 경고하는 표시로 너희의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이 말씀을 듣고 12 제자는 나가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가르치며 마귀들을 많이 쫓아내고 수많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 병을 고쳐주었다. 12 제자를 불러 더러운 악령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셨다. 그리고 여행하는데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지니지 말라고 하시며 먹을 것이나 자루도 가지지 말고 전대에 돈도 지니지 말며 신발은 신고 있는 것을 그대로 신고 속옷은 두 벌씩 껴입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디서 누구의 집에 들어가든지 그 고장을 떠나기까지 그 집에 머물러 있어라. 그러나 너희를 환영하지 않거나 너희의 말을 듣지 않는 고장이 있거든 그곳을 떠나면서 그들에게 경고하는 표시로 너희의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이 말씀을 듣고 12 제자는 나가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가르치며 마귀들을 많이 쫓아내고 수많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 병을 고쳐주었다.
오늘의 묵상, 두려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제자들이 길을 떠나던 순간을 떠올립니다. 늘 예수님 곁에서 보호받으며 살아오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길을 떠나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하십니다. 더 놀라운 말씀은 아무것도 지니지 말고 떠나라는 명령입니다.
1박 2일 캠핑만 가도 차량 한가득 짐을 싣는 저에게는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장면입니다. 언제 어떻게 돌아올지도 모르는 길을 아무것도 지니지 말고 나서라니요. 제자들이 순종하여 발걸음을 옮기는 동안 저는 그 자리에 한참을 멈춰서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렵고 무섭다고요. 그런 저에게 주님께서 나지막이 말씀하십니다. 이제 때가 왔으니 가라. 사실 저는 지난 몇 달 동안 구직의 길 위에 서 있었습니다. 수십 통의 이력서를 보내고 여러 번의 면접을 거치며 불안과 기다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직장의 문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설렘보다 먼저 찾아오는 것은 역시 두려움입니다. 잘 할 수 있을지, 감당할 수 있을지, 보이지 않는 내일 앞에서 마음이 자꾸만 무거워집니다. 오늘 말씀 속 제자들처럼 이제 저도 길을 떠나려 합니다. 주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아멘으로 응답하려 합니다. 준비가 다 된 뒤에가 아니라 두려움을 안은 채로 주님의 부르심에 발을 내딛습니다. 오늘의 기도를 바칩니다. 주님, 아무것도 지니지 말고 떠나라 하신 말씀처럼 주님만 의지하며 오늘의 길을 시작하게 하소서. 두려움 속에서도 순종하게 하소서.